<laughs> 야, 키 봐, 키 봐, 이거.
야, 근데 키가, 야, 누가 키를 이렇게 키.
잘 되라, 인간. 아, 왜?
<laughs> 아니, 이게 뭐야?
<laughs>
Kill me baby.
옵션, 옵션, 옵션.
아, 저게 스테가 아니네. 와, 저거 뭐야? 트롤이다, 트롤.
<laughs>
트롤이다 저거.
2패다, 2패.
뭐야, 무적이야? 뭐 2패라는 동안? 어디 감?
누가 그러는데?
어, 씨. 어? <laughs> 깜짝이야. 야, 저 괴물 있어, 괴물. 와!
따라가
오! <laughs> 아니, 저 비용신 왜 소리를? 어?
어?
와, 무드 좋대.
예. 아니, 노래 좀 뭐 없나?
야, 이 정도면 우리 뭐 어디 가서 베테랑이라고 해도 돼.
뭐야 이 약간.
너덜너덜한 금속판. 이거 좀 누가 좀 주워봐라. 내가 줄게.
아, 오케이.
얘 어디 갔냐?
형 어디 갔어?
<laughs> 좋됐다.
씨발 떨어졌나?
떨어진 거 아니겠지? 그럼 말도 안 돼.
<laughs> 무전기 서가 있는데?
아, 여기 사다리 있는데 여기 뭐 봐도 되는 거야?
어, 가보자.
그래?
어?
네, 해치 열기 있어.
468원.
뭐야 이거?
어?
뭐야, 여기? 처음 보는데?
저거 뭐 떨어졌는데? 잠깐만.
풍덩 소리가 나. 잠깐만.
<laughs> 숨직?
아, 여기로 그냥 떨어져도 되잖아.
어, 거의 조심해. 근데 너무 왼쪽은. 어? 뭐야 이거?
어?
어? 뭐야?
어?
어? 어? 아! 오늘 아주 잔인한 거 찍어 오겠습니다, 형님들.
자, 들어가자, 들어가자.
구독, 좋아요, 추천, 즐겨찾기 부탁드립니다, 형님들. 나 무서워.
괜찮아, 할 수 있어.
너무 무섭습니다, 형님들. 와, 형님들 이거 보이십니까, 형님?
어?
힘내자!
죽었어? 죽었는데?
어, 뭐야?
이게 뭐지, 이거 뭐지? 어, 렉 걸려, 렉 걸려.
뭐야? 어, 뭐야?
자, 형님들, 저희 지금 새로운 신장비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저희 붐마이크 샀습니다, 형님들.
오지마! 어? 못 온다. 야, 이것 좀 보십시오. 그냥 호구 새끼가 따로 없습니다, 형님들. 비강을 잡아버렸습니다.
야, 뒤, 오!
오, 뭐야? 오, 뭐야, 뭐야? 와,
오!
현재 저거 제라틴. 네? 아니. 야, 이 새끼야! 그만해!
오, 씨발, 나한테 와!
와이,
성우야.
아, 미친 살인마, 미친 살인마. 와, 밖에까지 따라 나옵니다, 형님들. 이거 선 넘었습니다. 아, 안 찾고 있는, 아, 아니 미친. 와, 형님들 뒤지는 줄 알았습니다, 형님들. 아, 다행히 호건이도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. 호건아 어딨어?
아!
와! 와, 이 미친놈 하는 짓 좀 보십시오.
와, 존나 세, 씨발!
잠깐, 야.
와, 야, 들어왔어!
아, 딱 분위기부터가
왜 입이 나오는가?
그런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.
야, 존나 무섭다.
안 돼. 하지마. 하지마. 죽어. <laughs> 야, 그런 것 좀 하지 말라고. 구상 있어? 오, 고마워. <laughs> 몇 명이 오는 거야 이거? <laughs>
이거 약 콜라랑 마셔도 상관없겠지?
형제 컴퓨터.
난 귀찮아서 그냥 그렇게 함.
콜라랑 마셔도 상관없. 약간 가로로 길다란 약 있잖아. 그거 먹다가 지도에 가로로 걸린 적 있다.
약이랑
지도 대신.
콜라.
나 진짜 자주 걸려. 목이 좁은가 봐.
나도 그런 적 있음.
한번 걸렸는데
나는 이리마치오 하면 안 될 듯?
어?
뭐
너가 근데 할 일이 있음?
그러니까
혹시 모르지 살면서.
너 이 새끼 설마.
만수르 거 빨아야 할 때가 올지도 모르잖아.
왜?
빨아야 되긴 해.
밸런스 게임으로 빠른 대신 키보받기 그냥 살기 이런 거 하면은 뭐 어떻게 빨아야지.
오씨. <laughs> 대신 고자대기.
뭐 한다고?
바로 입 닦으러 가야지.
만수로 빨면 10억인 대신에 생존기 없어.
아, 그 얘기를 왜 안 해?
아직도 만수로 꽈치 얘기하고 있어.
어디 어디?
어떤 구멍에 넣을래?
난 여기. 죽었네? 나 무서워.
나와 나와.
나 무서워. 아!
거나 숨지 않았을까?
이번에는 내가 활약한다.
선생님 이거 불러.
자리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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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요. 아무도 없어요. 갔는데 이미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야 다?
애들 이러면 해낼 거야.
되게 뻘쭘하겠다.
앉아서 막 출구 앞에서.
계단이 끝이 없네.
견호. 어? 목소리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.
어?
뭐야?
얘 뭐야? 얘
이게 뭐야?
어?
뭐야?
병신.
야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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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!
뭐야? 튀어 어디로 튀어? 뭐 어디로 튀어?
튀어 튀어 튀어! 잘못 온 것 같다.
여기 아니잖아, 여기 아니잖아, 여기 아니잖아, 여기 아니잖아.
이거 했던 거잖아 이거. 여기 여기 오른쪽 오른쪽 우회전!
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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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. 가, 가, 가.
오른쪽 오른쪽 오른쪽!
오른쪽이야? 뭔데 이거?
휘바람 따라와 휘바람 따라와!
아 몰라, 일단 휘파람 불어. 휘파람 불어, 휘파람.
휘바람 불어! 뒷사람 데려와!
휘파람 불어, 휘파람. 휘파람 불어, 휘파람.
그냥 아이템처럼 떨어져 있었어.
야, 파란 keycard 그 플리에 올리면 300만 원이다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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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Ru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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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un.
야 괴물 온다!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!
Oh, fucking go!
올라.
Fucking go! Go, you motherfucker!
걷고 반대야 반대야! 으아!
야, 너희들 되게 빠르다.
점점 가까워질 거야. 아, 살려면 어쩔 수 없어.
어쩔 수 없어, 어쩔 수 없어. 여기다.
여기다.
소리 들리게 미친.
어, 미친, 미친.
여기다, 여기다.
좆됐다. 내가 꼴찌네?
아, 그래?
내가 꼴찌네, 씨. 야야야야.
살려, 살려, 살려.
에라이, 씨발놈.
<laughs>
아, 씨발, 왜?
실수는 씨. 아.
또라이 아니야? 아
아, 뭐야. 끝인가 보다.
아, 뭐야.
뭐야.
아, 이제 끝이야?
으악! 진한 똥의 향기. <laughs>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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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뭐? 예?
절대로 헬기에서 추락하지 마. 튜토리얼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.
아이씨.
핵 있어? 핵 쏘자, 핵.
얘들 이거 봐봐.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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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어, 불 켜져 있다. 나이스. 어? 누구 계세요? 잘못 들었나? 어, 후리시다. 어! 죽어! 죽어! 죽였다. 어, 뭐야. 와, 난리 났다. 와, 대박 사건이다, 이거. 와, 난리 났다. 얘네 뭐야?
그냥 탈 수 있는데 그럼?
아, 탈출 헬기가 있고 이거 타는 헬기가 있나 보네.
야, 아까는 없었는데. 이거 랜덤인 것 같은데?
아, 이거 운전 어떻게 해?
몰라. 이동 헬기가 따로 있나 봐.
야, 왜 이렇게 뭔가 야, 불안불안하다.
얘들아, 야, 근데 너네 할 수 있어? 야, 조심해! 쟤네 노잼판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쟤네 뭐 알고 가는 거야? 벌써 이상하게 움직이잖아.
멈췄어.
어? 내려온다, 내려온다, 내려온다.
날개 멈췄는데.
야, 야, 떨어진다, 떨어져, 야, 떨어져, 떨어져, 떨어져.
<laughs> 구경 가자.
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어!
야, 야, 터졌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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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졌어.
어! 어! 죽였어, 죽. 앞에 쏴봐, 앞에 쏴봐. 저 누구야? <laughs>
싸울까?
차에 쏴봐, 차에. 혹시 설마 터지겠어?
<laughs> 아, 나 진짜 너무 나 궁금해 미쳐버릴 것 같아.
<laughs>
빨리 따라잡아봐.
나도. 지금이니?
쟤 오나 보다.
아! 어, 이걸로 안 떨어지나? 어, 뭐야, 이걸로 안 떨어지네? 어, 우와. 와우! <laughs> 이러면 어떡하지? 아이, 어떻게 올라가. 자살도 못하고 이거, 아이. 어? 어! 이게 나? 하츠네 미쿠. 이거 VR챗 모션이잖아, 이거. 어이? 그거 몇 번이야? 8번 보여줘?
아, 점수판.
우승을 위해 죽음도 불사하는 기자들입니다.
<laughs>
인상.
야, 나 벌써, 나 좀 무서워, 근데.
무서우면은 1번 눌러.
에그만이나.
빨 날아가는데?
<laughs> 아, 이 안에서 찍는 거구나. 리썰처럼. 국내 사람들 이거 보십시오. 외계인입니다, 외계인. 어! 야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빨리, 빨리, 빨리 와봐, 빨리 와봐. 코너 돌아.
아!
빨리 밟아.
미쳤어?
어!
찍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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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었어.
나도 찍었어, 나 찍었어.
Nice nice nice.
아, 완전 리썰이네. 여기 저 있다. 저그.
야, 옆에.
어, 뭐야? 누구세요? 나 쳐다보는데? 못 때리나? 뭐야, 얘 왜 우리 따라다녀? 근접 공격 없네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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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, 뭐야?
그럴까?
나가셔서 있어요.
아, 근데 잘 찍었다.
나가는 길이 어?
어? 봤다.
카메라 줘봐.
잠깐만.
아니 카메라부터 주스라고.
어? 이렇게 찍어, 이렇게, 이렇게.
오케이. 임시.
이런 미친 사이코 아니야 이거. <laughs> 뭐야 이거 왜 있는 거? 어? 야!
어? 와우.
사이코패스들.
나 위로 던질 테니까 찍어.
오케이 오케이.
<laughs> 위로 던질 테니까 지금.
<laughs> 야, 이 나쁜 미친 또라이 아니야?
그래서?
준비됐어.
<laughs> 미친 새끼들 아니야? <laughs> 어, 뭐야, 밖에 고질라.
진짜 왜 이렇게 생명체다.
우와, 거인이다, 거인. 아니 뭐야, 안 찍.
어?
야! 아이고!
없다고 이 새끼야.
셀카 찍고 앉았네.
셀카
셀카 그만 찍으라고. 얘 산책 나왔냐? 어, 뚝배기. 어, 저 거인 온다, 거인 온다.
진정세민. 미친!
빨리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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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
미친!
지금 셀카 찍어, 셀카.
온다 온다.
야, 얘들아, 얘들아.
어?
바깥은 지옥이야.
그럼 찍어야지.
그래?
아니, 야, 진짜.
<laughs> 티라노사우루스가 있는데? 야, 뭐야, 개 커.
팔 좀 긴 티라는데?
어! 어! 찍어, 찍어, 찍어. 그렇지.
호건이가 집 뭉개졌는데?
야, 근데 카메라 가져가야 되는데?
아, 저 카메라 가져가야 돼.
아, 이걸 찍는다고? <laughs> 역시나.
어, 우와. 나 뭘 죽은 거야?
아니, 이걸 찍는다고? 어, 그러면 사람 죽이는 거 찍자. 거기서. 어? 어? 와우.
오, 터지네, 씨.
어디 여기서 파쿠르를 어?
난다요.
어? 생존자다. 얘 그 지뢰로 가져가자.
생자 있다고?
자, 여기에요, 여기.
근데 이쪽으로 와야 돼.
일로 오세요, 일로. 아, 이거 다 할 것 같은데? 야! 야! 449원. 자, 여러분, 제가 찍은 사진 보십시오.
아, 그건 같다. 이야.
이거 시민이 터진 겁니다. 와, 이거 뭐야?
개잘 찍었지?
야.
야, 여러분, 내가 뭐가 돼? 아니, 내가 잘 찍었다고 생각했는데. 야! 이 새끼 날로 쳐먹네?
아, 돌려막기 하네, 돌려막기.
이 새끼 연사. 야! <laughs> 씨.
와.
좀 터져봐. 어? 뭐야 이거?
야, 떼줘, 떼줘, 떼줘.
잠깐만. 어? 어, 아, 야! 미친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큰 거 같다, 큰 거. 그렇지, 그렇지. 다 쫓겨라. 야, 야. 차에 맞아서 죽어봐.
어?
차에 맞아서 죽어봐. 뭐랑 싸우는 거야, 얘네? 야, 너 절로 가.
야, 뭐야 이거?
뭐야, 이게?
토네이도, 토네이도.
뭐야, 이게? 야, 너 저기 들어가봐.
싫어.
얘들아 이리 와봐, 이리 와봐, 이리 와봐, 얘들아 이리 와봐, 이리 와봐, 이리 와봐, 이리 와봐.
뭐가? 어?
Trallallero, trallallà, porco Dio e porco.
어!
It's pretty good.
어? 야, 저거 얘 운다.
우는 척하는 사람 있어.
가니까 데미지 입어.
어? 그래? 야, 죽여보자 한번. <laughs>
이게 뭐야?
맞추기 되게 어려운 것 같은데?
어?
애 버려? 애교를 부려 뒤질. 어! 뭐야 이거? 몹은 아니, 몹이 아닌 것 같은데? 살려야 돼. 살리면 몹으로 변하나? 살려볼까? 살려보자, 살려보자.
어?
또 뭐야? 죽여, 죽여, 죽여. 저거 진짜 가짜야.
얘 가차 실패했어.
남은 돈으로 가차 할래?
내 총 어디 갔냐?
다 쓰면 끝인가?
설마, 아니, 충전할 수 있었는데, 충전하다가, 어?
어? <laughs>
어?
어?
어? 우리 돈을 다 잃었어.
어?
어?
어? 야, 잠깐만. 저 얼굴 나만. 어! 야, 잠깐만. 나도 돌려야지.
야, 있어봐.
오! 뭔 소리야?
지금 정산하면 우리 살아.
어?
잘가.
<laughs>
아이고.
우와, 우와, 우와.
우와, 우와, 팬이에요.
근데 이거 어떻게 쏴?
개무거워. 한 번 더 맞춰야 되나 봐.
한 번 더.
안 죽어, 한 번 더.
어, 죽였어, 죽였어.
나이스.
어?
성우야, 실할래?
<laughs> <laughs>
쟤 왜 말해? 어?
3대 차례.
다음나 다음나.
나 업그레이드 먹었으니까 이제 그만 돌릴게. 어? 어?
Fuck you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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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죽음의 룰렛 싸움 해보자.
어?
어? 아! 이 새끼 돌린다. 이 새끼 돌린다.
그냥 돌려라 그냥.
이 새끼 돌린다. 이 새끼 돌린다.
예, 그냥 돌려라.
없는데? 이 정도는 내가 돌려도 되겠지?
아, 여기서 죽어야 진짜 예능감 살아있는 건데.
이러고 죽으면 레전드겠다. 와, 나이스.
<laughs> 야, 예능감 지린다 너.